자, 밥먹어용님 계정 접속했습니다. 그래, 돈 보고 중국 가는 게 씨발 그거는 좀 그래. 뭐 물론 돈도 중요하긴 한데. 자, 총력전 상담 요청해 주셨습니다. 이천백 점이셨네요. 근데 이게 문제가, 어 뭐야, 이번엔 희귀인데? 엥? 이미 저번 시즌보다 높아지셨는데? 여기서 그럼 점수 올리는 게 목표? 오케이, 가봅시다. 고인물들이 많아 지금. 엘씨케이 시, 어, 시장 자체가 고인물들이 많은 게 문제라서. 아멜이 몇 초? 삼 초. 플라틴이 몇 초? 이 초. 음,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고. 구만은 안 나갈 것 같은데, 도란도 그렇고. 아, 로지가 없네, 나처럼. 음. 아멜 하나 더 있는 상황이시고. 올해 우승하면 티원 그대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. 근데 아, 즉사를 쓸 일이 거의 없어서 그래요. 근데 즉사덱 많이 쓰긴 하는데 여전히. 그러니까 아멜 풀마덱을 갈까? 어차피 희귀단에서면 삼 초로도 해볼만 할 것 같은데.
퓨어마덱 쓸 거면 닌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 가야 돼요. 근데 문제는 퓨어마덱 파츠가 없다는 게 문제야. 퓨어마덱 파츠가 없어요. 니아라도 꽂아야 할 기세요. 개노 안 보여줄 것 같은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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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키리엘이라도 있으면 넣을만한데 실패도 빵초여가지고 애매하고요. 개노가 아니라 개노답이에요. 아쉬운 거지 뭐. 어쩌겠어. 원래 더 사랑하는 쪽이 아픈 겁니다. 음. 방덱 못가 루디 일 초예요. 원래 더 사랑하는 쪽이 마음 아프고 그런 거지. 음? 원래 항상 유저들이 속 터져 뒤지는 겁니다. 이거 이렇게 가고 지크 여기다 넣을까? 뭐야, 테오 삼 초네? 엥? 아니 테오가 삼 초인데 태순이야. 이거 존나 잘못됐는데요? 복각 때 태순이를 뽑지 말고 씨부레 육 초를 하지. 이게 뭔... 아, 이제 맞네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. 아니 태순이 뽑으려면은 삼만 루비 아니에요? 아 이게 어떻게 한 번에 나와. 삼만 이천 루비. 그거면 씨 육 초하고도 남겠다. 태순이는 못 참는다고? 맞아 그거?
야, 이거 다 뽑는데? 안하고 버틴 게 승자긴 해. 태순이도 안 뽑고 태호도 삼 초였으면 승자지. 실비아. 신비, 실비아 쓸 거면 이렇게 가야 돼. 여기가 어울려요, 실비아는. 실비아는 여기가 어울립니다. 음, 이게 맞겠죠, 그러면. 속공 챙기고, 속공 챙기는데 얘도 효저 백이어야 됩니다. 실비아 니아 속공 주면 되는데 실비아 효저 백 맞춰야 돼요. 그래야 불사 때 안 죽습니다. 음. 그리고 일, 남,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뭐야 뭐라 그래? 속공이 너무 낮아요. 기본적으로 속공이 너무 낮다. 전부 속공을 올려주셔야 합니다. 장비는 저 영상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세요. 장비는 제 거 영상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. 네, 유튜브에 있어요. 요렇게 진행해봅시다. 음. 가셔야 된다고 했으니까 빠르게 끝내자고. 자, 밥먹어용님 총력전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